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ZBQM의 팀포트리스2 녹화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자, 오늘 할 캐릭터는요 솔저고요. 오늘 조합은 그렇게 특별한 조합도 특별한 무기도 없지만 요 조합에는 약간 특별한 사정이 원래 오늘은 스나입니다. 오늘은 원래 스나인데 제가 그 시청자분이 추천했거든요. 시청자분한테 아, 스나는 안된다, 스나는 제발 스나만 봐달라 해서 솔저 주셨어요. 솔져 무기를 추천했습니다. 솔져 무기, 우리가 알고 있는 원조, 바로 다른 말로 존포. 네, 정 가운데 납니다. 정 가운데. 그리고 공황 공격, 요거는 샷건인데 효과는 거지포, 효과는 거지포. 그리고 탈출계획, 체력이 낮을수록 이동 속도가 있다. 그러면 오늘 요 존포와 공황 공격 탈출계획으로 오늘 한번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존포는요, 이렇게 여러분 보시다시피 정 가운데 납니다. 정 가운데. 어! 솔격기? 야, 에이, 언제적 솔격기냐. 요즘 솔격기는 다 오렌지에서만 보시는데, 아, 공방에서 솔격기를 하시는 오, 헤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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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비. 오케이, 와, 오, 오, 반사. 아, 파이로 잘한다, 파이로 잘한다, 파이로 잘한다, 파이로 잘한다. 파이로 없어, 파이로 없어. 딱 보니까 파이로 없어. 저는 파이로 도와줍시다. 잘하는 파이로 도와줘야죠. 때리고 있냐? 그리고 체력 딱 빨아주고 한번. 솔져 잡았다, 솔져 잡았다. 오, 메딕, 메딕, 메딕. 잠깐만, 잠깐만. 아까 데모맨 하면 일로 들어왔는데. 데모맨 하면 일로 들어왔는데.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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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데모맨이 설정 같으니까 그냥 우회로 하고. 오, 자, 네. 나이스! 살았다, 살았다, 살았고. 상관없습니다. 자, 잘라줬고, 잘라줬고, 저 NG 새끼 잘라야 되는데. 아! 아, 소소소 5천! 야마토포! 자, 우리 스카우트 견제 있고, 우리 저격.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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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로 잘라주고, 스카우트 잘라주고, 나이스. 아, 파이로가 그렇군요. 파이로가 잘하네요. 운영차를 쓸 줄 아네. 그러니까 저는 이제, 파이로가 근거리잖아요, 근거리. 파이로 근거리니까, 파이로 저걸 어디서 나오지?
We have lost control
파야, 너가 세핑을 좀 해, 일단. 너가 세핑을 좀 해야 될 것 같아. 파이. 야, 메딕 나좀 도와주세요. 잠깐만, 진짜. 한국 애들. 존슨포에 히밥 힘을 맛봐라, 야! 컷. 아, 맞다. 아, 잡았고, 다 메딕. 메딕, 잠깐만, 메딕. 아, 내 거, 지랄, 씨. 아, 내가 빨리 기술 빨리 복귀합시다, 복귀. 탈출기 이럴 때 좋죠. 하지만 한 대라도 맞으면 치명타 들어가서, 아니, 소형 치명타 들어가서 좋답니다, 여러분. 조심하세요. 자, 오케이. 다시 왔습니다. 1분 남았죠? 그리고, 데모맨 가지고, 파이, 메딕. 들어가. 못 나와. 와, 거기 안에 스카웃 새끼 하나, 그 숨어 있었는데, 아, 나 메딕 나 치료해주지, 그냥. 들어가, 일단 들어가. 들어가. 와, 거기 스카웃 새끼 하나, 스카웃 숨어 있었는데, 잠깐만, 데모 잠깐만. 점착 안 먹겠지? 오케이. 아까 그 데모맨. 올라간다. 아, 이거 무슨. 아, 직격폭. 직격폭은 은근 세다니까요, 진짜. 근데 그거 진짜 잘해야 돼요. 잘 쓰면 좋은데, 못 쓰면, 그리고, 창? 장전, 타! 나 잡았어. 여기 봤어, 잡았어. 아! 오, 더블 킬! 아, 뭐야. 아, 타! 자, 저, 잠깐만, 메딕, 빨리. 빨리. 여러분, 탈출계획을 쓸 때는 빨리빨리 움직이셔야 돼요. 느긋느긋거리다가 죽습니다. 총알 한 대 맞으면 거의 40댐 들어가요. 40댐. 1, 1, 1, 1, 1, 1, 1, 뭐야. 아, 솔져 위에. 와우, 완전. 자, 나이스. 다음 라운드 부활. 탕. 아, 스나이퍼 잘해야 돼. 우리 팀 지금 배율이 자 1, 2, 1, 1, 2, 3, 2. 아, 지원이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스나이퍼를 2명 죽이고 메딕을 2명 하면 딱 진짜 완벽한데, 지금 공격은 나쁘지 않거든요. 근데 지원이 좀 많네요. 지원이. 스나를 굳이 여기서 3명 할 필요 없거든요. 솔직히 말하면 2명이면 충분해요. 2명이면 충분합니다. 3명까지.
솔직히 잘 하는지 모르겠는데 잘 딸피, 딸피야. 그쪽부터 두 번째, 두 번째 때. 메딕. 공항 공격, 공항. 타, 타, 타. 하나, 둘, 셋, 셋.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마무리를, 메딕! 여러분 보셨죠? 여러분, 공황 공격은 이렇게 쓰는 겁니다. 이렇게 딸피보다는 내가 이게 뭐냐, 솔져 로켓이 없을 때 빨리, 재빨리. 이게 재장전 속도 50%니까 착착착착 한 다음에 다다다당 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긴급게 빨리, 이렇게 빨리 대항을 할 때 쓰는 거예요. 대항을. 빨리. 네 발이 아니어도 돼요. 굳이 네 발이 아니어도 되고 두 발만, 두 발만. 하나, 둘. 네 발이 아니어도 됩니다. 네 발까지 다 쓰잖아요. 네 발까지. 이렇게 타타. 파이로 원거리, 파이로 원거리. Thank you very. Thank you very 감사. 여기까지 지금 한번 치고 가죠. 네, 빠르게 전진해줘야 됩니다. 빨리빨리 대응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야 죽지 않습니다. 자, 메딕, 메딕, 메딕. 자, 너 스파이냐? 니 나 치료 안 해주면 스파이. 스파이다, 스파이, 저 스파이다. 스파이다, 진짜 스파이다. 아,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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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어우, 야.
Our control point is being captured.
아, 스나이퍼 레이저 피트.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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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1번. Nice shot. 오줌 와우. 빨리 움직이시, 빨리, 빨리, 빨리 움직이십니다. 탈출계획 때문에. 솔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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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져. 아, 와, 크리 떴네, 와. 제가 들어갑시다. 날아오르라! 자, 전복자 들어간다, 전복자 들어갔는데, 자, 하나, 하나, 둘, 셋, 넷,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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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너무, 너무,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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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오케이. 아, 제가 원래 전복자를 쓰면 체력 관리 안 해줘도 되거든요? 아, 근데 이게 공황 공격을 쓰다 보니까 체력 관리를 살짝 좀 해줘야겠네요. 너무 막 이렇게 좀 하면 안 돼요.
The control point is being contested.
조명 박아, 조명 박아, 조명 박아. 자, 그리고 존은토, 존은토. 자, 정면 나온다, 정면 나온다. 자, 우리 파이로 고수가 너 스파이, 너 스파이, 딴 말이야, 너 스파이. 스파이, 스파이, 너 스파이 같은데? 아니, 뭐 아닐 수도 있죠, 뭐. 뭐 의심을 해봐야죠.
찻! 나오, 찻! 마무리! 마무리! 자, 하나, 둘, 셋, 차! 아, 와, 마무리 딱 때린다. 아, 깔끔하다. 마무리 딱, 착착착착, 하면 되는데, 마무리가 안 됩니다. 아, 그것까지 다 죽였다. 아. 존슨포도 쓸만합니다. 일반 로켓과는 확실히 다른 점이 있네요. 일반 로켓과는 확실히 다른 점이 있네요. 시야가 정중앙을 향해가지고 저마다 아, 어디? 아, 차, 하나, 둘, 아. 야, 누가 헤르폼을 막대를 들고 다니냐, 요즘. 야, 내가 스카웃에서 헤르폼 막대는 안 들고 다닌다. 진짜 파이로랑 안 쓰면 거의 진짜 딜이 안 나오는 무기인데, 와, 그것도 공황 공격 없죠. 마무리를 할 때 공황 공격 좋습니다. 마무리. 하지만 요게 체력이 없을 때는 집탄도가 떨어집니다. 집탄도가 일단 좀 일단은 어렵다고. 애매! 애매! 에! 아. 와, 나 때리고 죽었네. 악마 같은 새끼. 너 혼자 못 간다는 거지? 게임 끝! 2등이다, 이거. 2등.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뭐야, 왜 이래, 왜 이래. 자, 그러면 다음 공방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공방으로. 자, 그러면 다음 공방. 요 맵은 이제 수레경주입니다. 수레경주. 수레경주 맵입니다. 수레경주 맵. 잠시만요. 자, 갑시다. 요 맵은 수레경주인데요. 지금 사람이 얼마 없네요. 그러니까 빨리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첫! 넘어가주시고, 견제, 견제. 황금 뭐지? 아, 황금. 잠깐만, 메딕! 와. 황금, 아니, 오스트 전폭이네, 전폭. 자, 스파이 잘라줬고. 스파이 잘라줬고. 자, 와, 헤비랑 데몬이 잘렸고. 이거는 제가 자, 견제 잘 해줘야 됩니다. 여기가 내가 치열해요. 저기 올라갈 때가 제일 치열해요. 저기 올라갈 때 진짜 내가 진짜 치열합니다. 레드팀은 안 나오는 거 보니까 사람이 없나? 아, 헤비, 헤비, 솔져, 헤비, 솔져, 헤비, 솔져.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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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그냥 나온다 했습니다. 자, 그래, 그래. 솔져, 먹어라. 먹어라, 솔져, 먹어라. 직격파, 직격파 맞으면 뒤져. 맞으면 뒤져. 공황 공격. 하나, 둘, 셋, 넷. What the? 허허. 허허.
옷 삐까번쩍한 거 들고 다니네. 아, 나도 저런 거 하나 사고 싶다. 데모맨 잘 못하지만, 솔져 무기 로스 로켓! 제발 오스트 로켓 좀 떠라. 제발 MV 할 때 제발. 나 이제 50번 가까이 돼. 50도 가까이 된다. 이제 50 가까이 된다. 메딕! 메딕! 요쪽. 깜짝이야. 다 놓자. 하나, 둘, 셋, 넷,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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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Nice, nice. Medic 타, medic, medic. 자, 하나, 너 스파이, 너 스파이, 하나, 둘, 셋, 넷, 스파이. 너 스파이, 너 스파이, 너 스파이. 오야. 자, 하나, 둘, 셋, 살짝, 살짝. 뭐야, 이거. 하나, 둘, 셋! 메딕! 자, 여기 수레 붙으면 체력과 탄약을 보급할 수 있습니다. 수레 붙으면. 자, 여기에 하나 빨리 먹어주고, 여기가 제일 치열해요. 도와줍시다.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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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아, 자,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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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돼. 견제, 견제, 견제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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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그 손 올라간 거 아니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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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존포의 힘을 보여주마. 샷! 아, 안 잡혔다. 아, 자, 도발 한번 딱 해주고, 매겟! 허허. 또. 아, 빨리, 은근 빨리 끝나요. 자, 아까 그대로! 자, 딱 치켜줘. 자, 그러면 체력 회복됩니다. 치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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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킨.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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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파이로, 파이, 아니에요, 파이로. 메디가 아까 전처럼 잘했다. 아, 잡았고. 우리 화물 좀 옮겨주세요. 옮겨줘. 나이스! 아우, 나이스. 못 잡는다. 아, 스카웃. 아, 뭐야. 계속 이거야. 어디였지? 왼쪽. 아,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Left 오른쪽. 파이 없어. 마지막 자, 파이, 파이. 아, 자, 꼭. 와우, 야. 자, 힐, 메딕 한번 해주세요.
Down, selection lava. Them rock, crush them Java.
좋아, 좋아, 좋아.
Number hardcore, such to Nirvana.
짧게.
Get rage quit, but I really wanna. Now I'm with my boys and the ball down.
나이스 받고, 내가 먼저 잡았지, 내가 먼저 잡았지, 내가 먼저 잡았지.
Oh, you know, shine. It didn't even get scared.
공격.
I ain't tripping.
아, 초딩 보이스, 씨. 이 새끼는 힐이라. 와우. 깜짝이야. 진짜 깜짝이야. 자, 기지도 체력 빨아줍시다, 한번. 빨아주고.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딱. 이거 우리 이기자, 이기자, 이기자. 공황 공격이 아, 잡았고, 야. 핫! 안 돼! 아, 나 안 된 것 같아. 꼴 올라오고. 뭐야, 이거? 자, 하나 더 잡자. 나이스. 파이, 파이, 파이. 자. 누가 봐도 도딩원데 내가 잘렸네. 야, 빨리 밀자, 얘들아. 밀자, 이거 밀어야 돼. 밀고 있다, 밀고 있다. 아, 뒤로 간다, 뒤로 간다. 얘들아, 그냥, 야, 그냥 밀어. 우리 졌다, 우리 졌다. 그냥 너네가 이겼어, 너네가 이겼어, 너네가 이기는 걸로 하자. 솔직히 그냥 이거는 진짜, 진짜 누가 죽든 빨리 끝내야 돼, 진짜. 그냥 빨리 끝내는 게 좋아요, 그냥. 진짜 이게 진짜 끝나기가 쉽지 않거든요. 힘이, 저 실력이. 아, 이렇게. 뭐, 더 나올 것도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그냥 오늘 영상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잠시만요. 자, 오늘 시청자께서 추천해 주신 조합 존포와 공황 공격 탈출계획을 써봤는데요. 제가 존포를 써보니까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은근 괜찮습니다. 은근 뭐 그렇게 차이, 뭐 가운데 있다고 뭐 그렇게 뭐 차이는 없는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는 차이가 별로 없고요. 나쁘지도 않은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시청자 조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댓글에 여러분들 원하신 조합을 남겨주시면 제가 이건 재밌겠다, 이거는 좀 할만하겠다, 킬 잘 나오겠다, 그런 조합을 우선순으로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분 다시 한번 감사드리면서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그러면 전 다음에도 재밌는 조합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